안녕하세요. 저는 김민호라고 합니다. 35세의 한국인 셰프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파리, 그 화려한 도시의 중심에서 제가 겪었던 차별과 고난, 그리고 그 끝에 찾아온 승리의 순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요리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한 사람의 자존심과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여정에 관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파리의 아침은 늘 아름답습니다. 2025년 5월의 어느 날, 저는 파리 8구에 위치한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 라 뤼미에르 에테르넬, 라 류미에르 에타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곳은 프랑스 요리의 정수를 보여주는 곳으로 전 세계 셰프들이 꿈꾸는 무대죠. 저 역시 서울에서 10년간 고급 레스토랑에서 일하며 실력을 갈고 닦아왔기 때문에 이곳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는 새하얀 셰프 유니폼을 입고 손에는 작은 유리병에 담긴 김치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김치는 제가 한국에서 직접 만든 것으로 고향의 맛을 잊지 않기 위해 늘 곁에 두고 다녔죠. 레스토랑 문을 열고 들어가자 스테인리스 조리대와 반짝이는 주방 기구들, 그리고 고급 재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침 햇살이 커다란 창문을 통해 들어와 주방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죠. 하지만 그 따스한 빛과는 달리 주방 분위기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한국인 셰프인가 주방을 총괄하는 피에르 뒤부아, 피에르 두부아 셰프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다가왔습니다. 45세의 프랑스인인 그는 키가 크고 날카로운 눈매에 늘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모를 경멸이 묻어 있었지만 저는 그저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첫날이니 최대한 예의를 갖추고 싶었거든요. 네, 김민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지만 피에르는 제 손을 무시하고 바로 지시를 내렸습니다. 저쪽에서 감자 깎고 양파 썰어. 기본부터 시작하자고. 그의 말투는 마치 제가 요리를 전혀 모르는 초보자라도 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속으로 살짝 놀랐지만 첫날부터 충돌을 만들고 싶지 않았기에 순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울에서 이미 수많은 고급 요리를 만들어 왔던 제가 감자와 양파를 썰라는 지시에 조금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이곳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죠. 칼을 잡고 감자를 깎기 시작하자 손끝에서 익숙한 리듬이 느껴졌습니다.
서울의 레스토랑에서 하루에도 수백 개의 재료를 다뤘던 경험이 저를 단단하게 만들어줬죠. 하지만 주변에서 느껴지는 시선들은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프랑스인 셰프들은 저를 힐끔거리며 속삭였고 그들의 눈빛에는 호기심보다는 경계와 무시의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첫날 점심시간이 되자 저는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리대 한쪽에 앉아 제가 가져온 김치통을 열었죠. 발효된 김치의 향이 은은하게 퍼지자 옆에 있던 프랑스인 셰프 장 제인 이 코를 찡그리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뭐야, 이 냄새." 그가 손으로 코를 막으며 말하자 다른 셰프들도 킥킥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애써 미소를 지으며 김치를 한 입 먹었습니다. 김치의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입 안에서 퍼지자 고향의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던 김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했던 저녁 식사. 그 맛은 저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 정체성을 지탱해주는 힘이었죠. 그때 피에르가 다가왔습니다. 그는 제 김치통을 내려다보더니 눈썹을 찌푸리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의 표정은 마치 쓰레기를 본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첫날부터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점점 더 노골적이 되어갔습니다. 며칠 뒤 주방에서 저는 새로운 요리를 제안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한국의 고추장을 활용한 소스를 곁들인 연어 요리를 만들어 보고 싶다고 피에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죠. 하지만 그는 제 말을 듣자마자 코웃음을 치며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여긴 프랑스야, 김. 그런 이상한 재료는 필요 없어. 연어는 버터랑 레몬으로 충분해." 그의 말투는 단호했고 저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주방에서 다른 셰프들도 저를 비웃는 듯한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가 이곳에서 단순히 요리를 하는 셰프가 아니라 아시아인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평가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 라 뤼미에르 에테르넬의 주인인 클레르 부인, 마담 클레르 이 주방에 찾아왔습니다. 60세의 그녀는 우아한 외모와 단호한 태도로 레스토랑을 이끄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주방에 모인 셰프들에게 중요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달 말 우리 레스토랑에서 국제 요리 대회가 열릴 예정이야. 전 세계에서 유명한 요리 전문가들이 심사위원으로 올 거고 우승자는 이곳의 부주방장으로 승진할 기회를 얻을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부주방장이 된다는 것은 단순한 승진이 아니라 이곳에서 제 능력을 인정받고 한국 요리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바로 손을 들고 대회에 참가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피에르가 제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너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김 재료 준비나 잘해. 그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저는 입술을 굳게 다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슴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여기서 더 반항하면 더 큰 불이익을 받을 것 같았습니다. 대신 저는 다른 방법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요리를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저는 그들의 편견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울에 있는 아내 수진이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수진이는 늘 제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존재였죠. 저는 그녀에게 그간의 설움을 털어놓았습니다. 여기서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계속 무시당하고 있어. 수진이는 제 말을 조용히 듣더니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저를 다독였습니다. 민호야, 당신은 누구보다 멋진 셰프야. 그 사람들 말에 흔들리지 말고 당신의 요리로 보여줘. 그녀의 말에 저는 결심이 섰습니다. 단순히 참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라 뤼미에르 에테르넬의 어두운 이면을 파헤치고 동시에 대회에 참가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날부터 청소부로 위장하기로 했습니다. 회색 유니폼과 모자를 쓰고 주방을 오가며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기로 한 거죠. 청소부로 위장한 첫날 밤 레스토랑이 문을 닫은 후 저는 조용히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불이 꺼진 주방은 고요했고 스테인리스 조리대 위로 희미한 달빛이 반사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청소 도구를 들고 주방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눈치를 살폈습니다. 그러다 피에르가 한 공급업자와 몰래 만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낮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피에르가 공급업자에게서 두툼한 봉투를 받아 주머니에 넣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몰래 핸드폰을 꺼내 그 장면을 녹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피에르가 사용하는 재료가 실제로는 저질인데도 고가로 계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 그의 탐욕은 레스토랑의 명성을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피에르의 행동을 폭로할 증거를 손에 쥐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증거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저는 대회에 참가해서 제 요리로 모두를 놀라게 해야 했습니다. 그때 주방 문이 열리며 소피 로랑 소피 로랑이 들어왔습니다. 28세 프랑스인 셰프로 그녀는 늘 친절했지만 그동안 제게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소피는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기서 뭐 해요? 당신 청소부 아니잖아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한국인 셰프라는 것, 피에르의 차별과 부정을 밝히고 싶다는 것, 그리고 대회에 참가하고 싶다는 것까지. 소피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잠시 고민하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 피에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당신을 도와줄게요. 그녀는 몰래 제게 셰프 유니폼을 건네주며 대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도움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온 거죠. 드디어 국제 요리 대회 날이 왔습니다. 라 뤼미에르 에테르넬의 홀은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고 전 세계에서 온 요리 전문가들, 기자들, 그리고 VIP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소피가 건네준 유니폼을 입고 얼굴을 가리기 위해 모자를 푹 눌렀었습니다. 대회 참가자로 등록된 저는 익명 셰프라는 이름으로 출전하게 됐죠. 제 요리는 연어 요리였습니다. 프랑스 스타일의 연어 구이에 한국의 고추장 소스를 곁들이고 김치를 와인에 절인 특별한 가니쉬로 장식한 요리였죠. 저는 조리대 앞에서 칼을 잡고 연어를 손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칼질 하나하나에 제 모든 열정을 담았습니다. 고추장 소스가 연어와 어우러지는 향이 주방을 가득 채웠고 김치의 색감이 접시 위에서 빛났습니다. 피에르는 멀리서 제 요리를 보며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그는 아마도 이런 이질적인 요리가 대회에서 인정받을 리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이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 정체성과 자존심이 담긴 작품이었으니까요. 심사위원들이 제 요리를 맛보는 순간 그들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한 이탈리아 심사위원은 눈을 감고 맛을 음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또 다른 프랑스 심사위원은 미소를 지으며 메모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피에르는 점점 불안한 표정을 지었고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대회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사회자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우승자는 익명 셰프입니다. 저는 천천히 무대 앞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모자를 벗으며 제 얼굴을 드러냈죠. 저는 김민호 한국인 셰프입니다. 홀 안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피에르는 입을 벌린 채 굳어버렸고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이 레스토랑 안에 있습니다. 저는 준비해둔 영상을 대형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피에르가 공급업자에게서 뇌물을 받는 장면, 그리고 저질 재료를 사용하는 증거가 모두 공개되었습니다.
홀 안은 충격으로 가득 찼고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클레르 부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피에르를 노려봤습니다. 피에르 뒤부아, 당신은 지금 이 순간부로 해고야. 피에르는 고개를 숙이고 홀을 빠져나갔습니다. 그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더 이상 그 오만한 표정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우승 트로피를 손에 들고 무대 위에 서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일어나 박수를 보내자 홀 안에 모든 사람들이 함께 박수를 쳤습니다. 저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김치의 향이 저를 이곳까지 이끌어줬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한 달 뒤 저는 라 뤼미에르 에테르넬의 부주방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주방은 더 이상 차가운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소피와 다른 셰프들은 저와 함께 새로운 요리를 만들며 웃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맛을 살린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고 있었죠. 창밖으로 파리의 하늘이 보였습니다. 에펠탑이 멀리서 반짝이고 세느강이 잔잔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풍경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그리고 셰프로서 저는 이곳에서 제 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요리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 여정에서 저는 단순히 요리를 통해 승리한 것이 아니라 제 정체성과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디선가 차별이나 부당함을 겪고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가진 문화와 가치는 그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